여름에 더 생각나는 시원한 비빔면! 탱글탱글한 면발에 매콤달콤한 소스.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돌죠. 매년 비빔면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지자 업계에서는 기존 제품들을 다양한 중량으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실제로 과거 팔도에서는 중량을 이십 퍼센트 늘린 비빔면을 한정 판매하기도 했었죠. 이번에는 소식좌들을 겨냥했습니다. 소식좌들을 위한 팔도 소식좌 한입 비빔면. 기존 제품보다 중량과 칼로리를 이십 퍼센트 줄였는데요. 동시에 가격도 이백 원 줄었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좌 비빔면 말로만 들었을 땐 어느 정도의 양일지 쉽게 감이 오지 않는데요. 그래서 데일리팀이 직접 먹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맛은 어떨까요?
비건 인증이라서 맛의 차이가 좀 있을까 했는데 양만 좀 다르고 맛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저 같은 소식자가 먹기에는 지금 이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처럼 찐 소식좌들 뿐만 아니라 비빔면 한 개 먹으면 부족하고 두 개 먹기에는 많은 분들도 이 비빔면 활용할 수 있어요. 기본 비빔면 한 개에 소식좌 비빔면 한 개를 사이드로 추가해 먹는 거죠.
평소 중식자인 편이라서 한 개 먹기엔 모자라고 두 개 먹기엔 좀 많았는데 이 조합으로 먹으면 딱 알맞을 것 같아요.
조금 덜 먹고 싶다면 소식좌 비빔면 두 개로 일 점 육 인분을 먹는 것도 좋고요. 또 혼자 삼겹살 먹는데 비빔면도 먹고 싶지만 이 양이 많아 걱정될 때, 그리고 샐러드 같은 다른 요리를 만들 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중량의 제품들, 라면, 짜장라면 등에서도 나오면 좋겠네요. 일본의 대표 관광지 후지산. 지난해 기준 후지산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수가 약 이백오십만 명에 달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곳인데요. 그런데 앞으로 후지산을 방문할 분들 참고하셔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오늘부터 입장료가 인상됐다는 점인데요. 그동안 등산객 일 인당 천 엔씩 받았던 후지산 보전 협력금에 이천 엔을 추가 징수하면서 앞으로 후지산에 입장하려면 일 인당 삼천 엔을 내야 합니다. 일본 정부는 후지산 등산로 요시다 루트 오 부 능선에 요금소를 설치해서 통행료를 거둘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요시다 루트는 후지산 등산로 중 가장 인기 있는 등반 코스예요. 이 외에도 등산객 수를 하루 최대 사천 명으로 제한하고요. 오후 네 시부터 다음날 오전 세 시까지는 산장 숙박객 이외에는 입산을 금지하는 조치도 병행합니다. 일본 정부가 이런 조치를 내놓은 이유, 방문객 급증에 따라 오버투어리즘을 억제하고 위험한 등산을 방지하기 위해서인데요. 실제로 지난해 후지산에서는 예순세 건의 조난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일 인당 삼천 엔의 금액을 걷는 것이 너무 과하다는 의견도 있지만요. 일부 등산객들 사이에서는 이런 조치가 나쁘지 않다는 반응도 나오고 있는데요.
あの、前もって予約しておいた方が一番ね、あの、いいといいと思いますよ、そういうシステムは。やっぱ、か人多すぎると危ないと思うんで。
앞서 야마나시현의 한 편의점은 건물 뒤로 후지산 전경이 잘 보인다고 알려지면서 인증샷 성지로 유명해졌는데요. 이 일대가 교통 혼잡과 쓰레기 더미로 몸살을 앓게 되면서 결국 지자체에서는 차단막을 설치해 가려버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가림막에 구멍을 뚫고 가림막을 넘어가 사진을 찍는 등의 사건이 발생하면서 기대했던 효과는 제대로 거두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비빔면도 좋아하지만 짜장라면을 조금 더 좋아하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라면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하세요. 안녕!